안녕하세요. CEC 아카데미입니다. 유튜브 영상 시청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자, 오늘 영상은 A-level, IB 결과가 안 좋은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어, 어제 발표가 났는데 한영호 원장님 모시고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.
예. 예, 그래서 이제 어제 A-level 결과 나왔잖아요. 그래서 급하게 이제 동영상 만드는데, 뭐, 결과 좋은 학생들은 이제 뭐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오- 오퍼를 맞춰서 이제 입학- 입학을 했을 거고, 또 모든 학생이 그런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또 그거와 반대로 이제 결과가 안 좋아서 오퍼를 못 맞춰서, 어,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, 오- 그러니까 오퍼를 받은 대학에 이제 못 가는 경우가 있을 텐데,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하면 좋을지. 자, IB 결과는 이미 나왔을 거예요. 칠월, 예, 칠월 달에 A-level은 어제 나왔을 거고. 그러면 이제 성적이, 이제 첫 번째 케이스. 이제 성적이 자, 그러니까 성적이 지금 잘 나왔어요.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어, 자, 이게 성적, 이제 우리 예상 점수로 원서를 넣었을 때 뭐 인터뷰를 잘 못했다든지 아니면 뭐 이제 오퍼를 못 받을 수도 있잖아요. 못 받은 상태에서 최종 시험을 봤는데 성적이 잘 나왔잖아요. 이제 그런 경우. 그러면 gap year 해가지고 이제 다시 영국 대학 재지원하면 됩니다. 이 gap year라는 게 이제 어 뭐 재수의 개념이긴 한데 이제 시험을 안 봐도 되는 거죠. 그냥 그 성적 그대로 가지고 어 다시 원서를 이제 지원하면 되는 경우고요. 아니면 이제 그런 케이스도 있고, 아니면 이제 진짜 말 그대로 성적이 잘 안 나와서 자기가 오- 오퍼를 못 맞춰서 이제 대학을 못 가는 경우도 있죠. 그죠? 그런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음, 오퍼를 그 전부터 이제 오퍼를 아예 못 맞, 이렇게 아, 못 받은 경우 있어요. 학생들이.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 또 재수를 고민할 거잖아요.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될지 case by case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성적이 이제 잘 나왔는데 이제 재지원할 경우, 새로 이제 다시 지원하는 경우, 자, 어, A-level IB 성적이 이제 좋은데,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, 아, 내가 작년에 뭐 어떤 학교에 지원했는데 떨어졌는데, 뭐 올해 다시 지원하면 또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잖아요. 근데 다시 지원해도 됩니다. 이제 통상적으로 대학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, 어, 이게 다시 지원을 해도 자기들이 그 자료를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, 다시 지원해도 된다 하고. 근데 실제로 이제 뭐 저희 이 학생도 제가 그런 케이스가 있어가지고 똑같은 학교에 똑같은 과에 지원해서 합격한 애들이 있거든요. 다시 지원해서. 그래서 이제 뭐 또 혹시나 작년에 떨어지는데 또 지원한다고 안 좋게 보면 어떨까 이렇게 해서 이제 지원 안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고민하는 경우 많죠.
네.
그래서 그럴 필요 없고. 근데 이제 어, 의대 치대가 사실은 좀 가기 힘들잖아요. 이제 외국 학생 정원이 칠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, 그런 학생들이 이제 다시 이렇게 성적이 잘 나와서 다시 지원하는 경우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합격하는 경우도 있고요. 마찬가지로 이제 캠브리지나 Oxford에 지원을 했는데 뭐 인터뷰를 잘 못해서 오퍼를 못 받은 경우도 많, 사실은 뭐 오퍼 받은 것보다 못 받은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. 왜냐하면 경쟁률이 오 대 일, 십 대 일 되기 때문에 대부분은 못 받는 경우가 많죠. 근데 이제 최종 점수를 보니까 이제 오- 캠브리지나 Oxford 갈 만한 성적을 가질 수 있잖아요. 그러면 다시 지원해도 됩니다. 다시 지원해서 이제 하는데 대신에 이제 pre-interview test 있으면 그거 다시 준비하고 그다음에 뭐 나머지는 작년에 했던 것처럼 다시 이제 UCAS 해서 이제 지원하고 인터뷰 오면 다시 인터뷰 준비해서 이제 하면 되고요.
그러니까 pre-inter
이제 그, 그 경우는 예, 행복한 경우잖아요. 근데 성적 좋기 때문에. 예, 예, 질문 있습니까?
네. Pre-interview test는 유효 기간이 일 년이라서 다시 이제 gap year 할 때는 반드시 다시 시험을 쳐야 되는 거잖아요. 그죠?
예, 그 얘기, 예, 맞습니다.
<laughs>
제가 다시 봐야 된다 했잖아요.
네.
이제 pre-interview test는 다시 봐야 되고. 어, 그 다음에 이제 성적이 안 좋아서 이제 재시험을 쳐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이거는 이제 case by case인데, 자, 이제 A-level 정, 이렇게 자기가 뭐 세 과목을 했는데, 세 과목 다 점수가 안 좋을 수 있잖아요. B나 C 뭐 이렇게 나온 경우, 또는 그 밑으로. 이제 그런 경우에는 뭐 당연히 전과목 다시 봐야 되겠죠. 그럼 이 전과목을 다시 볼 때 어디서 볼 거냐? 한국에서 할 거 준비할 거냐? 아니면 영국에서 할 거냐? 영국에서 할, 할 것 같으면 이제 비자 문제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뭐 학교랑 얘기해 봐야 될 거예요. 비자를 이제 받아서 일 년, 그 이때는 일 년 과정으로 다시 하면 됩니다. 근데 이제 일반 그, 그 보딩 스쿨들이 있잖아요. 영국의 학생들이 많은 보딩 스쿨들에서는 안 되고, 그러니까 이제 International Sixth Form College 있잖아요. A-level, 외국 학생이 많은 A-level 전문으로 하는 학교들은 되거든, 일 년 과정이 있거든요. 이제 그렇게 해서 음, 지원하면 되고요. 그럼 이렇게 할 때 이제 그 학교에서 예상 점수를 어떻게 줄 거냐 이거잖아요. 왜냐하면 다시 이제 원서 내야 돼. 그럼 보통은 어, 뭐 이 학생들은 어차피 캠브리지, Oxford나 의치대 넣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어, 보통은 첫 텀 네, 학생의 퍼포먼스 보고 예상 점수 줍니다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A-level을 이제 세 과목 중에 한 과목이나 두 과목이 잘 안 나온 경우가 있거든요. 자, 이런 경우에는 굳이 이제 뭐 영국에서 있는 학생들이야 당연히 비자 상관없이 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는데, 근데 한국 만약에 이제 비자가 필요한 학생들은 이, 이, 여기는 이제 한두 과목은 비자를 받을 수 있는 수업 그 시간이 안 나오거든요. 이 요건이. 이런 경우는 이제 한국에서 해야 됩니다. 한국에서 하면 뭐 저희 같은 저희 서울센터에서도 이제 한두 과목 안 나와서 한 학생들이 있거든요. 이제 그, 그런 것처럼 한국에서 준비해서 한국에서 이제 이게 시험을 어디서 볼 거냐는 이제 막 상담을 받아보고 한국에서 해도 되는 이제 exam board면 한국에서 시험 치도 되고, 그렇지 않은 exam board면 이제 그 시험 칠 때 다시 영국 가서 시험 보면 되고요. <clears throat> 그럼 시험 볼 때 어디서 보냐? 예전에 자기가 다녔던 학교에 문의해서 볼 수 있게 하는 데도 있고, 아니면 외부 학생 시험 치게 할 수 있는 아까 international 그 sixth form들 있잖아요. A-level 학교들은 외부 학생들 어, 받아주는 학교들이 좀 있거든요. 그런데 해서 시험 쳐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아이비를 했는데 이제 성적이 안 좋아서 재시험을 쳐야 되는 경우. 근데 그게 뭐 한두 과목이면 모르겠는데 이제 IB 전체적으로 점수가 너무 안 좋으면 이런 학생들은 IB 과목이 여섯 과목이잖아요. 그래서 그냥 A-level 세 과목으로 바꿔서 일 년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이제 점수를 잘 받고 절, 아, 그 점수를 잘 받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어, A-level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와, 이와 관련해서 이제 상담이 필요할 겁니다. 전문 상담이. 그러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뭐 학생의 케이스에 맞춰서 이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 성적이 안 좋아서 재심을, 재시험을 쳐야 되는 경우 같은 경우는 음, 어떤 학과는 재시험을 안 받는 학과도 있잖아요. 다 대학이 말고 학과 자체가, 그죠? 그거는 잘 알아보고.
그건 의치대, 의치대 말고는 없고요. 대학은 옥스브리지 외에는 거의 대부분은 재시험을 치도 이제 받아줍니다. 이제 아주 근데 간혹 임페리얼이나 뭐 엘에스이에스 이제 안 받아주는 경우도 있긴 한데 대부분은 일단 받아주기 때문에. 근데 아까 예, 그 지금 지사님 얘기대로 뭐 한국 가면 결과 안 좋은 학생이 다시 임페리얼 지원하기는 만만치는 않을 거야. 아마. 이제 성적이 나머지 과목이 성적이 어느 정도 좋을지 모르겠지만, 예, 그런 것도 이제 어쨌든 뭐 뭡니까 상담으로 좀 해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
네네. 전문 상담을 해야 되겠더라고요. 저희도 이제 런던 센터 같은 경우도 결과 나오고 나서 저희 아이가 재시험을 치- 치고 싶은데요. 그래갖고 제가 UCAS에 들어가서 그 원하는 학과에 재시험이 가능한지 서치해 보세요 하니까 안 되네요 하면서 이렇게 하는 부모님들도 계셔서 저희 같은 전문가 상담을 직접 받으셔서 어, 제대로 준비를 하시는 게 낫지 그냥 무조건 <laughs> gap year 해가지고 준비 다 했는데 뭐 지원하려고 하는 학과가 네.
그러면 안 되죠. 맞아요. 그러니까 이게 개별하거나 재시험 쳐야 될 경우 이제 상담받고 어, 뭐, 어떤 거를 해야 되는지, 그다음 내가 이걸 했을 때 어, 그러니까 어느 학교까지 지원이 가능한지 그런 것들 다 알아보고 하셔야지 그걸 안 하고 그냥 시작했다가 굉장히 낭패 보는 경우 있으니까 어, 이제 어차피 이게 이- 이게 뭔가 잘못돼서 이제 다시 새로 끼워가야 되는 거잖아요.
음, 그렇죠.
그러면 바른 이렇게 올바른 방법으로 정보를 가지고 준비하는 게 맞죠. 예.
네네. 저희는 이제 한 이십오 년간 계속 영국 입시를 했기 때문에 저희 같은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기를 바랍니다. 오늘 영상 감사하고요. 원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